안녕하세요, 커피 애호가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블라썸 세일에서 놓치면 후회할 커피 그라인더와 커피용품 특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여러분의 지갑을 열게 만들 이 가격들 정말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. 먼저 ITOP03 전자동 커피 그라인더 삼십팔 밀리미터 버를 탑재한 이 녀석이 앱 사용가 백십구 점 칠영 달러에서 할인코드와 카드 할인을 적용하면 놀랍게도 팔십구 점 칠 달러까지 뚝. 아침마다 손목 운동하기 지치셨다면 이 전기 그라인더가 구원의 손길이 되어줄 거예요. 그 다음은 티타늄 도금 플랫 버 육십사 밀리미터 사이즈의 이 상업용 버가 앱 사용가 이십육 점 오이 달러에서 각종 할인을 적용하면 십팔 점 팔이 달러라니 이건 그냥 선물 받는 수준이죠. 여러분의 그라인더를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. 수동 그라인더의 왕자 one zpresso Kultra도 놓칠 수 없죠. 칠 코어 버를 탑재한 이 녀석이 앱 사용가 백오십구 점 팔오 달러에서 쿠폰코드, 카드 할인, 코인 할인까지 모두 적용하면 백구 점 구일 달러. 커피 한 잔 값으로 매일 각다른 원두의 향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 합리적인 투자 아닐까요? Pour-over 전용으로 설계된 one zpresso ZP6 S도 앱 사용가 백오십팔 점 구삼 달러에서 각종 할인 적용 시 백이십오 점 일오 달러. 여러분의 드립커피가 카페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. 가성비 최강 Kingrinder K4 K6는 사십팔 밀리미터 티타늄 도금 버를 탑재하고도 최종가 오십팔 점 이육 달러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알리 블라썸 세일이 아니면 불가능한 가격이죠. 커피 추출의 균일함을 책임질 WDT 도구는 열네 개의 바늘로 원두를 골고루 분배해주는데 이 필수템이 최종가 이십칠 점 팔삼 달러. 바리스타의 손길을 집에서도 느껴보세요. 정압 커피 탬퍼 MHW 쓰리 bomber는 두 가지 옵션이 있네요. 하나는 삼십삼 점 오오 달러, 다른 하나는 이십칠 점 육오 달러로 사이즈별로 선택 가능합니다. 삼십 엘비의 일정한 압력으로 완벽한 에스프레소 추출을 도와줄 거예요. 마지막으로 브뤼스타 아티산 디지털 주전자. 온도 조절이 가능한 이 구즈넥 주전자가 최종가 팔십이 점 구육 달러. 물온도 때문에 망친 커피는 이제 안녕 여러분. 이런 가격은 블라썸 세일 기간에만 만날 수 있어요. 지금 주문하지 않으면 내년을 기다려야 한다고요. 여러분의 아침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커피 한 잔의 가격으로 평생 즐길 수 있는 커피 장비들, 지금이 아니면 언제 살 건가요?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커피 라이프가 달라집니다. 서두르세요. 특가는 금방 사라진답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